오늘도 열이라는 대끼리는 밥을 처먹으러 산으로 갑니다. 등산을 하는 목적은 밥을 맛있게 처먹기 위함입니다. 너무 진밥에 마른 꼬마김밥은 축 늘어진 대끼리의 그것보다도 작고 볼품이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 대끼리는 맛나게 처먹습니다. 학원에서 배운 몇 가지 반찬들은 함께 온 처형과 영주댁에게 한껏 자랑을 합니다. 영주댁과 처형의 좋은 반응에 기분이 좋아진 대끼리는 똥꼬가 간지러워질 정도로 기분이 한껏 좋아집니다.
형 조개젓도 별로 안 드세요? 조개젓, 조개젓도 해왔는데.
먹고 또 먹고 또 먹습니다. 중간에 틈틈이 싸가지고 온 미지근한 사이다로 마른 목을 적시고 나면 어김없이 트림을 해줍니다. 평소에 비위가 세다고 소문난 같이 등산을 온 영주댁이 더럽다고 말해도 대끼리는 주변 사람들의 말은 당연히 무시하면서 아가리에 시커먼 대끼리에 그것과 비슷한 꼬마김밥을 집어넣습니다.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자마자 대끼리는 똥이 마렵습니다. 산 밑에서 처먹은 꼬마김밥 오 인분과 밑반찬의 사이다 한 병이 그의 뱃속에서 움직일 때마다 출렁이면서 믹스가 되면서 점점 똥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 정상. 그때 대끼리는 산행 포기를 하려고 합니다. 다행히 옆에서 부축해주는 영주댁의 도움으로 정상인지 아닌지는 확실치 않은 어느 산에 도착합니다. 갈수록 점점 삐뚤어져가는 입이 조만간 귀 아래쪽까지 붙을 것 같은 대끼리는 산 아래로 내려갈 생각에 정신이 어질어질 해옵니다.
이 씨발 것들이 진짜. 빵! 빵! 빵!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